디모데후서 사 장 이십일 절 사도 바울의 마지막 끝인사인데요. 이십일 절만 우리 함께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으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니라. 아멘. 참으로 신기한 일입니다. 그토록 더웠던 여름이 이젠 가을로 가는 길이라는 것을 암시하듯이 아침 저녁으로 신선한 바람이 불어 찾던 이불을 다시 찾게 되는 그러한 것을 보면 말입니다. 여름이 끝나지 않을 것처럼 맹위를 떨치던 여름이 이제는 한없이 약해지는 것만 느껴집니다. 그 어떤 것도 시간의 흐름과 계절의 변화를 막을 수 없는 것처럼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줄 믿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분명해지는 것은 하루하루 우리 주님 만날 날이 오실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이며 항상 감사할 수 있는 것임을 믿습니다. 누군가를 기다리는 일처럼 행복한 일은 없습니다. 언제인지 까마득하시겠지만 여러분들 사랑하는 그분을 만날 때 그날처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 행복한 일입니다. 미래가 있다는 것, 내일이 있다는 것, 이것처럼 설레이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것이 있기에 우리는 행복자 모두 함께 천국에서 만나는 것입니다. 눈물과 고통이 없는 그곳에서 사랑하고 그토록 보고 싶던 그리운 모든 이들을 만나는 그날을 간절히 기대합니다. 이 땅엔 평화와 안식이 없습니다. 아무리 이 땅에 천국을 만들어 보려 해도 그렇게 해왔지만 인간은, 사람은 단 한 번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바벨탑만을 쌓을 뿐이었습니다. 에덴을 떠난 인간은 결코 단 한 번도 동, 에덴의 동쪽의 삶을 살 뿐 에덴의 삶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최근 아프가니스탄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면서 인류의 잔혹함과 무지함이 어디까지인지 생각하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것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경우 이렇게까지 나라와 민족과 나라들이 고통과 슬픔을 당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탈출한 비행기에 매달렸다 떨어지는 사람들을 보면서 두려움이라는 것이, 자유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나라와 민족의 안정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왜 우리가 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지 절절히 느끼는 시간들입니다. 이번에 알게 되었는데 아프가니스탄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여성들이 미니스커트를 입고 다닐 만큼 자유로운 나라였습니다. 오십 년이 지난 이 현대의 지금 부르카라는 여성들의 그 눈만을 가리는 담요 같은 것을 쓰지 않으면 길거리에서 죽임을 당하는 이런 야만적인 나라가 되었다는 것을 보면서 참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얼마나 극악무도하고 심각한 세상인지 알게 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이 그토록 발전되었고 우리가 꿈꾸던 편리한 세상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하나 제대로 정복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여전히 가난과 질병 그리고 불평등으로 점철되어 있다는 것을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얼마 전 한 아이를 후원하기 시작했는데 그 아이의 정보를 보면서 정말 기도가 됐습니다. 여전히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아이들이 육십오 퍼센트나 되고 질병으로 자유롭지 못한 애들이 오십오 퍼센트나 되고 지금도 이 코로나로 인해 이백만 명에 가까운 아이들이 전 세계적으로 고아가 생겼다고 합니다. 정말 우리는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위기의식을 가지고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교회도 더더욱 깨어서 기도하고 지금 이 시대를 지혜롭게 이겨내는 방법을 찾아야만 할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아이들이, 자손들이 이 엄청난 세상의 파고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임을 자각해야 할 것입니다. 제가 오늘 읽은 본문은 신약성경 이십칠 권 중 열세 권의 저자인 사도 바울의 목회 서신 중 하나인 디모데후서의 마지막 구절, 마지막 장에 실린 구절입니다. 겨울이 오기 전에 너는 내게 오라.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신약의 대부분을 쓴 열세 권의 편지를 쓴 가장 중요한 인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가 이 마지막 편지라고 일컬어지는 그 열세 권의 성경 중에 마지막 편지라고 일컬어지는 이 디모데후서, 자녀가 없었던 그에게 영적인 자녀이자 사랑하는 제자에게 남기고 싶었던 절절한 부탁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 위대한 사도가 보내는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이 고백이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와 감동으로 다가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을 앞둔 연약해진 죽음을 앞둔 노사도의 마지막 부탁, 그리고 인사가 절절히 느껴지는 것은 계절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에게 살아오면서 마음에 새겨진 또 잊혀지지 않는 몇 가지 사건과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참 오랫동안 저에게 잊혀지지 않는 여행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탈리아 로마로의 여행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은 이탈리아를 먹거리와 그 패션의 관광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로마는 인간 인류에게 있어서 가장 오랜 역사를 지닌 방대한 역사를 지닌 제국입니다. 저, 특별히 저는 그 당시 방문할 당시에 그 시오노 나나미의 로마인 이야기라는 방대한 그 로마 시대의 이야기를 읽고 방문하였기에 더더욱 기대와 관심이 컸던 여행이었습니다. 어떻게 책을 읽으면서 그 인류 최대의 도로와 법률 그리고 번영을 누렸던 그런 나라예요. 그 로마 제국이 변방의 예루살렘 종교인 기독교로 공식 종, 공식 종교로 인정받을 수 있었을까 하는 물음에서 시작된 여행이었습니다. 어떻게 그 수많은 종교, 그 뛰어난 종교라고 이야기했던 그 그리스와 로마의 그곳이 어떻게 기독교라는, 예수라는 그분을 통해서 시작된 기독교로 변화할 수 있었을까? 그 물음으로 시작했죠. 그 여행에게 있었던 그 많은 이야기를 오늘 다 드릴 수는 없지만 저에게 가장 큰 울림을 주었던 것은 거대한 콜로세움이나 바티칸의 화려한 박물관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하 무덤이었던 카타콤과 사도 바울이 갇혔던 감옥들을 방문했던 기억입니다. 우리는 피상적으로 감옥이라고 하면 창살이 있고 그나마 간수가 있어서 친절한 간수가 밥도 넣어주고 낮과 밤이 구별되는 창문이 있고 가끔씩 운동도 시켜주는 그런 감옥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편지를 쓸 당시에 사도 바울이 있던 로마 감옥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어떤 것, 그 이하의 환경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컴컴하고 좁고 눅눅한 감옥의 느낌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사람이 한두 사람 들어갈 만큼의 지하 동굴과도 같습니다. 실제로 사도 바울은 전도자의 삶을 살면서 짧게 많은 감옥 생활을 경험했지만 실제로 사도 바울은 로마에서 세 군데의 감옥이라는 불리우는 곳에서 수용 생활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옥중서신, 에빌골빌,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를 저술하게 된 그 테베레 강변의 하숙집에서 머무는 곳이 첫 번째 곳입니다. 실제로 이곳에서의 수용 생활은 가택연금, 오늘날의 가택연금과 좀 비슷한데요. 왜냐하면 이 당시 로마인들은 매우 발달된 법률 체계를 가지고 있어서 로마인에게는 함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특별히 매질이라든지 감금 같은 것을 할 수 없었습니다. 실제로 사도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 때 예루살렘 열심당원에게 붙잡혀서 맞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 천부장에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않고 매를 채찍질할 수 있겠느냐. 사도행전 이십오 장에 나옵니다. 호통치는 모습 속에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아직 로마 법정에서 죄가 정해지지 않았던 사도 바울은 비교적 자유롭게 복음도 전하고 방문하는 사람들과 만남을 통해 복음을 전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디모데후서를 저술한 이곳은 제가 말씀드린 그곳과 완전히 다른 곳이었습니다. 사람이라면 살 수 없는 환경이었을 것입니다. 도저히 감사, 찬양, 다른 사람을 향한 문안 인사는 나올 수 없는 열악하고 기가 막힌 환경이었던 것입니다. 저라면 하루도 살 수 없었을 것 같은 이 지옥 같은 곳에서 그는 이 편지를 쓴 것입니다. 이미 여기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어떤 죽음을 맞이하게 될지 예감했을 것입니다. 실제로 마지막 그의 수용지였던 세분수교회라고 하죠. 사도 바울이 참수형을 당하는데 그 목이 떨어지면서 세 군데에 분수가 생겼다고 해서 지금은 세분수교회라고 하는 곳인데요. 그곳은 아마 마지막을 준비하며 오직 기도와 마지막을 준비하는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정말 사도 바울의 마지막 편지는 제가 말씀드린 이 열악하고 정말 사람이 할 수 없는 이곳에서 쓰여진 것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이 유언 같은 마지막 그 순간에 사도 바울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어떤 심정으로 편지를 쓴 것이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겨울이 옵니다. 요즘 담임 목사님께서 마지막 날에 대한 설교들을 하고 계신데요. 저는 참 많은 도전과 은혜를 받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우리들이 우리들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날이 언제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에게 반드시 마지막 날이 다가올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날이 겨울이지 않기를 기도하라고 합니다. 왜일까요? 여기서 말한 겨울은 단순히 추운 겨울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때는 먹을 것이 없을 뿐만 아니라 주변의 사람도 떠날 것이고 믿음도 흔들릴 것이고 세상도 우리의 편이 아닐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겨울은 어떠합니까? 여러분의 상상하는 겨울은 무엇입니까? 어떤 이에게는 경제적 빈곤이라는 겨울, 어떤 이에게는 신체적 질병이라는 겨울, 혹은 자녀나 가정의 문제라는 겨울이 있습니다. 또 어떤 이에게는 참으로 복되게 겨울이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겨울이라고 느끼지 않는 것이지요. 모든 사람들에게 겨울은 옵니다. 누구에게도 도움을 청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용장, 복음으로 무장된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충분했던 그 사도 바울에게도 절절한 겉옷 한 장이 필요한 쓸쓸함과 궁핍의 시간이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이들에게는 이 겨울이 옵니다. 아무리 윤택한 사람에게도, 그 어떤 부와 명예를 누린 사람에게도 인생의 겨울은 오게 됩니다. 시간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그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젊음이란 시간도 반드시 끝이 나기 시작합니다. 제가 요즘 염색을 시작했습니다. 놀랐습니다. 저에게도 흰머리가 이렇게 많다는 것을 보면서. 결핍과 외로움의 시간은 여러분 반드시 오게 됩니다. 다른 것은 제가 장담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지만 제가 장담할 수 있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인생의 겨울은 반드시 오게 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겨울을 어떻게 맞이해야 할까요? 반드시 찾아오는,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이 계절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 것일까요? 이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바로 답은 우리가 잘 알듯이 우리에게 남은 가을을 잘 준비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가장 아름다운 계절, 가을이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바로 지금이지요. 이제부터 시작되는 구월. 구월에는 민족의 명절인 한가위 추석이 있습니다. 예부터 얼마나 좋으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하는 말이 있을 정도로 우리에겐 아름다운 가을이며 풍성한 계절입니다. 바로 이때 겨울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다가올 춥고 먹거리가 없는 이 시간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겉옷을 부탁합니다. 추운 겨울을 대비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마지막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을지 모릅니다. 얼굴을 보며 꼭 하고 싶었던 그 한마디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디모데가 바울을 만나 겉옷을 전달했는지는 나와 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에게는 왜 이리 이 말씀이 크게 들릴까요? 겨울이 오기 전에 너는 내게 오라. 사도 바울은 사실 죽을 각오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달려갈 그 길을 쳐다보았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돌아보지 않고 달려온 표대를 향해 그는 마지막 죽을 힘을 다해 이 겨울을 맞이하려 했던 것입니다. 저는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했던 이 부탁이 참으로 결연하고 단단하고 처연하게까지 느껴집니다. 어떻게든 하루라도 더 살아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의지의 표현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코로나의 바이러스에 대한 우리의 생각과 태도를 전환해야 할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더 이상 코로나로 인한 핑계로 우리에게 맡겨진 가장 중요한 일을 하는 데에 게으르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맞이할 가을에는 우리는 이제 준비해야 합니다. 바로 영의 풍성한 열매와 양식을 우리의 삶에 비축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한 번의 잔소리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우리가 이 가을에 더 많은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의 삶으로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권합니다. 가을마다 교회들에게 열렸던 부흥회와 사경회 그리고 전도축제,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이 겨울을 나기 위한 준비였던 것입니다. 우리의 진짜 위기는 코로나로 인한 경제적 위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고갈이고 더 이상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지는 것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말합니다. 모이기를 피하는 때가 온다고요. 저는 코로나 방역수칙을 어기자는 말씀이 절대 아닙니다. 실제로 모이지 않아도 부흥했던 곳이 바로 초대교회입니다. 도저히 모을 수 없어서 선택한 곳이 카타콤이었습니다. 핍박받았던 그들의 선택은 평생을 지하에서 살더라도 하나님을 선택하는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며칠 몇 달을 그곳에서 산 것이 아닙니다. 카타콤은 삼백 년에 걸쳐서 만들어진 놀라운 기적의 표징입니다. 거대한 로마를 기독교의 국가로 만들어가, 만들게 한, 지금도 우리에게 보여지는 면면이 흐르는 우리 신앙의 선조들의 증거인 것입니다. 어쩌면 자신의 아이들이, 손자들이 그토록 사랑하는 내 아이들이 평생을 빛을 보지 못하는 장님으로, 평생을 기침하는 천식으로 살게 해야 함에도 그들은 선택한 것입니다. 그 희생과 눈물이 오늘 우리 교회를, 지금의 교회를 있게 한 것입니다. 우리에게까지 이 살아있는 복음이 전해지는 생생한 능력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그 끝을 알 수 없었던 겨울을 복음의 풍성함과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봄으로 이겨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는 교회를 어렵게 하는 질병의 이름이 더 이상 아닙니다. 다시 오실 진짜 왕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생각나게 하고 잊었던 복음을 다시 다짐하게 만드는 그러한 이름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코로나가 왕관이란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진짜 왕은 코로나가 아니라 우리 주님이심을 세상이 알게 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코로나가 이 땅을 지배하지 않도록 우리는 우리의 일을 묵묵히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을을 풍성하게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의 가을마저도 코로나로 인해 지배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 여러분, 제가 요즘 늘 들으면서 은혜를 받는 찬양이 있습니다. 성도의 노래라는 찬양인데요. 이 가사 가운데 오늘 이 고백을 한 사도 바울의 고백이 있습니다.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드리며 진리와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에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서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사 절인데요. 우리 함께 교독으로 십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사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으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함께 봉독합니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겨울은 반드시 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겨울이 춥고 배고픈 시간이 아니라 영원한 시간으로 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예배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근심하나 기뻐하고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시간, 환난과 가난 그리고 고난, 수고로움 속에서도 한겨울 겉옷 한 벌 없어 구제를 부탁하는, 세상의 눈으로 보면 연약하고 불쌍하기만 한 초로의 늙은 사도일지라도 그는 이 세상 누구보다도 강하고 담대하고 우리 주님의 눈으로 보기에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겨울을 보내는 인생을 믿습니다. 가을을 준비하십시오, 여러분. 반드시 올 겨울을 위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께 고정하십시오. 천고마비의 계절이라는 말처럼 여러분의 신앙을 두텁게 하시고 살찌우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저 계절의 흐름으로 이 시간을 보내지 마시고 시대를 분별하여서 때를 아껴 주의 일에 힘쓰는 우리 참사랑교회 성도 모두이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하고 강권드립니다.
이 시간 겨울을 보내고 있는 성도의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이 영상은 바로 오늘 온누리교회 해외 사역을 감당하는 M공동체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인데요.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글씨가 작아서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이 강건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탈레반의 통치 아래 아프가니스탄에서의 첫날입니다. 이 나라의 미래가 어찌 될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슬픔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이십 년 동안 우리는 힘들게 사역해 왔으나 이십 년 동안 우리의 모든 노력은 지난밤 모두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가 얼마나 큰 고통을 겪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무너져 내렸는지 이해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무서워서 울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아픔은 아름다웠던 이 나라, 이 나라를 위한 고통의 심정입니다. 이제 이 모든 것들이 이 잔인하고 극악무도한 사람들로 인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가치 있는 귀한 것들은 이제 사라지고 없어졌습니다. 전 세계가 우리를 버렸습니다. 우리를 지원했다고 말하는 그들은 이제는 상상할 수 없는 가장 최악의 상황에 우리를 버려두고 말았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탈레반의 법에 따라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저는 이것을 간증으로 남깁니다. 우리는 이것이 역사에 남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친구들과 사랑하는 이들에게 우리들만 이곳에 남겨졌다는 사실이 기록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나 우리는 이곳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싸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가 더 이상 여러분과 함께 있지 못하다면 우리들이 흔들리지 않는 나오, 마음에서 나오는 이 말을 기억해 주십시오. 우리를 기억해 주십시오. 우리가 직면한 이 어려움을 기억해 주십시오. 우리들 중 누군가가 남아있다면, 우리의 아이들이 남아있을 수 있다면 요청드립니다. 그들을 홀로 남겨두지 말아 주십시오. 그들을 돌봐 주십시오. 그들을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너무 감정적이어서 죄송합니다. 울어서 죄송합니다. 마음이 너무나 아픕니다. 이것을 기억으로 삼아 여러분의 친구들에게 보내주세요. 모두에게 알려주세요. 우리 하늘 아버지의 장막 아래 여러분들이 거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그가 말합니다. 오늘 그는 누구인지 모르지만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우리 믿음의 형제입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그들의 겨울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의 시간을 가질 텐데 먼저 아프가니스탄의 형제자매들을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와 먼 곳에 있다고 그들의 고통과 고난이 우리에게 면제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이기 때문입니다. 너무나도 힘들게 이십 년 동안 일궈왔던 교회들은 회파되고 기독교 성경 앱만 깔려 있어도 현장에서 즉결 처형한다는 소문이 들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수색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아프간에 믿는 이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그들이 신변의 위협으로 지켜달라고, 제발 탈레반의 압정이 무너질 수 있도록, 조속히 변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